졸꾸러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박사티비의 신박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뀌고 싶습니다. 더 좋은 방향으로. 거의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특히 어, 이게 아침 일곱 시 반에 오픈이 되거든요, 영상이. 어, 이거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신박사티비를 보고 있는 분들은 어, 더욱 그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유튜브에 재밌는 영상이 좀 많이 있습니까? 그런 수많은 재밌는 영상을 냅두고 어, 이 신박사티비를 보고 계신다는 거는 바뀌고 싶은 열망이 큰 분들 아닌가라고 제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좀 졸꾸러기 분들 중에는 바뀐 분들이 많죠. 뭐 단위 구독자 대비 뭐 타율로 따지면은 뭐 좋은 방향으로 바뀐 뭐 퍼센트는 뭐 저희가 저희 채널이 뭐 어디에 빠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댓글들도 뭐 자주 보죠. 뭐 고맙습니다. 뭐 박사님 때문에 바뀌었습니다. 뭐 좋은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 진심으로 여러분들한테 감사합니다. 그런데 어, 어떤 면에서는 딱히 어, 감사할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 사실 저도 옛날에는 제가 막 노력을 열심히 하면은 어떤 사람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었어요. 근데 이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제가 바꿀 수도 있고 못 바꿀 확률은 더 크다라고 이렇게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옛날 이제 점점 뭐라 그럴까, 어, 세상의 진실을, 그다음에 시스템에 대한 구체적인 이해가 높아지면서 뭐 저도 점점 이제 겸손해지는 거죠. 어, 이제 그렇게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아, 그러면은 이, 어떻게 사람들이 바뀌는 건가, 그거를 이제 생각해 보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여기 제가 있고 여기 여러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입장에서는 저를 보고 있고 여러분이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뭔가 이렇게 유튜브로 이렇게 접점이 있다고 쳐봐요. 그래서 바뀌었어. 그러면 여러분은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아요. 어? 쟤 때문에 바뀌었다. 맞아요. 그거는 뭐 그렇게 보입니다. 근데 이게 엄밀히 말하면 뭐냐면은 제가 여러분을 바뀐 게 아니라 어, 이런 제, 제가 속한 시스템이 여기 이렇게 있어요. 거기에는 뭐가 있냐면 저희 회사도 있고 고 작가님도 있고 수많은 책들, 제가 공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저는 아니에요. 제가 공부한 것들이지. 어, 그 다음에 저희가 뭐 만든 영상도 있고 글도 있고 뭐 행사도 있고 제가 만든 시스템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뀌고 싶은 군중들, 어? 여러분들 다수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 일 대일 이렇게 봤잖아요. 요, 이제는 이렇게 그룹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갖고 있는, 제가 속해 있는 시스템의 컨텐츠. 저는 거기 시스템에 뭐 이렇게 좀 빌드업을 하는데 영향을 많이 주긴 하지만 그거를 제가 온전히 뭐랄까 다 빌드업 했다고 말할 수는 없어서 이렇게 시스템이 있고 바뀌고 싶은 분들이 있고, 어, 거기에 뭐 이렇게 뭐 팬이 있으면은 이렇게 뭐 유튜브라는 뭐 이런 접점이 있고 뭐 페이스북이라는 접점이 있고 책이라는 접점이 있으면은 그게 연결이 돼서 바뀔 분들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이겠죠. 자기가 바뀌었으니까 콕 찍어서 나를 바꿨다.
그거는 뭐 이제 그렇게 보이는 거죠. 근데 실상은 어떤 이런 문화, 뭐 기운, 어떤 뭐랄까 에너지, 어떤 바이브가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 있어서 그러니까 어떤 시스템과 시스템이 만나서 바뀌는 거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콕 집어서 바꾼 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저도 여러분한테 고맙습니다. 이게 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여러분 제가 그래서 요즘에 하는 거는 옛날에는 저도 사람을 많이 바꾸고 싶었어요. 그럼 어떻게 했죠? 아, 저 사람 어떻게 바꿀까 그 고민을 했는데 그걸 이제 안 된다, 그게 어렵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내가 더 많은 사람한테 좋은 영향을 줄까 하면 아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죠, 여러분? 저는 두 가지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어떻게 바꿀까는 솔직히 바, 저도 모르고 여러분이 어디 계신지도 모르고 여러분이 누군지도 모르잖아요. 저는 솔직히. 그럼 저는 어떻게 하냐? 그 접점을 늘리는 거. 유튜브를 늘린다든지 뭐 행사를 더 많이 한다든지 뭐 인스타를 더 키운다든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제 노력이 들어가는 것들이 뭐 다 여기 노력이 들어갔죠. 그다음에 이제 커뮤니티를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뭐, 뭐 이메일을 주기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다든지 뭐 아무튼 이런 접점을 늘리는 거. 왜냐면은 똑같은 저희 뭔가 이런 컨텐츠가 있는 그룹 아니면 뭐 컨텐츠가 속해 있는 그룹, 그다음에 뭐 제가 속해 있는 그룹 아니면 뭐 저희가 공부한 어떤 역량들이 축적돼 있는 그룹이 이렇게 있어도 그 접점이 넓어지면은 더 많은 분들이 그거에 접하면서 여러분이 바뀔 확률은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겠죠? 그거 여기 안에 이 그룹 안에 생태계를 더 강화하는 거죠. 공부도 더 많이 하고 더 어려운 거를 공부해서 여러분들한테 쉽게 풀어드리고 그다음에 우리 회사가 잘 되게 해서 저 혼자 했을 때보다 우리 피디님들이 더 많은 컨텐츠를 만들어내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거예요. 저는 예전에 어디서 뭐, 어, 강연을 한 거를 우리 피디님들이 동기부여 영상으로 만들잖아요. 그럼 그게 강연 하나가 여러 개로 나올 수도 있고 동기부여 영상, 그다음에 강연을 처음에 십 분 보다가 에이 지루해 하고 안 봐서 사실 핵심은 강연이 한 시간짜리면은 뒤에 사십 분 오십 분이 있었는데 그거를 끄집어내서 어? 나 이거 못 봤던 내용인데서 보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여러분 그러면은 그걸 여러분을 바꾼 게 이미 제 강연은 여러분을 이미 올라왔었는데 그걸로 바뀐 사람은 별로 없었어요. 근데 피디님들이 그거를 재가공해서 동기부여 영상으로 해서 여러분이 만나게 돼요. 그럼 누가 여러분을 바꾼 거죠? 피디님이 바꾼 거죠. 그러니까 뭐 거기 내용은 저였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저는 한번 시도를 했는데 못 바꾼 거라니까요. 심지어 유튜브에도 똑같은 유튜브에도 올렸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 시스템에 대한 이해가 높아져 갖고 어떻죠? 저는 이제 이 제가 속해 있는 시스템을 더 크고 양질의 시스템으로 발전시키려고 노력하고 접점을 늘리려고 노력을 하겠죠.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사실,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감사하냐면은 여러분이 여기 있어요? 바뀌었어. 그럼 어떻게 되죠? 이제 좀 똑똑한 졸꾸러기 여러분들 알 거예요. 이게 유기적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되죠? 바뀐 사례가 다시 우리한테 역으로 와요. 그러면은 그거는 하나의 스토리가 되고 컨텐츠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여기 바뀌고 싶은 그룹에 속해 있었고 우리는 바꾸려는 원천, 소스가 이렇게 시스템이 있었는데 여기 있던 분이 이게 일로 되는 거예요. 놀랍게도. 저는 그래서 이 시스템을 돌아가게 하는 뭐 오퍼레이터, 조력자 정도지, 그러니까 그걸 깨달은 거예요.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말장난 같기도 한데 어 그걸 깨달은 거예요. 아, 옛날에는 제가 그렇게 철석같이 저도 믿었다니까요. 내가 이 사람을 바꿨구나. 이제 그거가 아니라는 걸 깨달으니까 더 많은 분들을 바꿀 가능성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누가 바뀔지 모르겠지만 계속 올바르게 시스템만 키우면 되고 접점만 늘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오랫동안 계속 고민하고 기획하고 준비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커뮤니티. 커뮤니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어 유튜브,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거기 이제 트래픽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뭐 유튜브는 알고리즘 때문에 다시 돌아오는 경우도 있지만 인스타랑 페이스북은 한번 흘러가면 끝입니다. 그래서 트래픽이 있어도 이렇게 쫙 강처럼 흘러가고 있죠. 근데 이제 커뮤니티는 어때요? 여러분들이 거기에 이제 계속 방문해서 어, 여러분이 활동을 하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이제 저수지고 댐이 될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모여 있는. 그래서 저는 진짜 궁금한 게 그거예요. 이게 그래서 지금 이게 선순환이 만들어졌거든요. 우리가 공부해서 뭐 여러분들이랑 나누면은 그걸로 많은 분들 중에서 어떤 불특정 다수가 영향을 받고 그게 다시 저희한테 오고, 이게 지금 선순환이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면 이게 시스템이 충분히 커졌을 때 과연 무슨 일이 발생할까? 이제 antifragile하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으니까 어떤 양의 창발이 있을까? 어떤 진짜 미친 black swan이 터질까? 예를 들면 뭐 여러분들 중에 어마어마한 기업가가 나오고, 예를 들면 뭐 어마어마한 뭐 사회적 리더가 나오고, 아니면은 여러분이 어떤 뭐 진짜 불굴의 역경, 여태까지 좋은 사례가 너무 많았지만 뭐 그걸 뛰어넘는 막 진짜 전 세계를 감동시킬 불굴의, 불굴의 의지를 갖고 역경을 넘는 사례가 나온다던가, 뭐 어? 아니면 뭐 여러분이 뭐 어떤 사회에 정의를 구현한다던가, 뭐 이런 게 예측이 전혀 안 되지만 시스템이 커짐에 따라 이 정도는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은, 제가 이제 최근에 페이스북에 한, 최근이 아니라 한 달? 한 이 주 전? 아무튼 요번 한 달 안에, 한 달 이내 공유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이렇게 몇, 몇 분포를 그렸는데 그게 뭐였냐면은, 어, 저희 채널에 그러니까 그 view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 삼 년 전에 view수를 다 제가 왜냐면 일일이 엑셀에 써갖고 그거를 가로 세로 로그로 스케일로 바꿔갖고 그려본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 일직선이 돼야 되는데 복잡계니까 몇 분포니까 일직선이 돼야 되는데 이게 좀 그 머리 부분이 모자란 거야. 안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다른 큰 채널을 한번 제가 그려보니까 표본이 조금 충분한 데는 확실히 이게 몇 분포에 거의 가깝고, 그 당시에 퓨디파이가 제일 컸는데 지금도 제일 크나? 아무튼 퓨디파이 거를 제가 그 조회수를 다 따져서 그려, 그려보니까 어때요? 진짜 이 기하급수에 딱 맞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무슨 결론을 내렸냐? 아, 어떤 영상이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충분히 많은 시도를 하면은 이 방향으로 올바르게 다양하게 시도를 하면은 그 당시가 이제 막 사십만, 오십만, 뭐 육십만이었을 때나 아무튼 칠십만 미만이었을 텐데 우리 기준에서는 사백만 영상이 나와야 된다. 그때 우리가 이제 백오십만, 뭐 백만, 이백만 이런 영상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충분히 많이 시도하면은 이거는 자연 현상이기 때문에 복잡계에서 복잡도가 높아지고 시스템이 커진 환경에서 창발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사백만 뷰가 나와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됐죠? 그 캥거루 케어 영상이 지금 이제 우리가 백이십만이니까 그거에 맞게 칠백만인가 팔백만 영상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영상들도 오백만, 육백만이 됐고. 근데 저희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이 영상이 팔백만이 될 것 하고 만든 적이 없고 그냥 만든 거예요. 그냥. 그냥 어, 이 이야기가 좋다. 어? 그 다음에 그 이야기가 솔직히 다른 이야기보다 그렇게 팔백만이나 될 만큼 압도적으로 좋다고 저는 솔직히 생각하지도 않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 복잡계입니다. 그래서 어떻죠? 어 그러면은 이 졸꾸러기가 모여있는 시스템이 있으면은 거, 그 이제 우리가 왜냐면은 계속 복잡도를 올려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더 많은 노드들을 추가하고 있죠. 수많은 책들을 넣고 있죠, 일단은. 그다음에 더 많은 뭐라 그럴까 행사들도 넣고 있고, 그래서 노드를 만들어 나가고, 그다음에 여러분 사례들도 계속 발굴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줘서 링크도 늘리고 있고. 그러면 이대로 가면은 여기서 정말 대단한 분들이 더 많이 나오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시스템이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무너질 것 같지도 않고 제가 볼 때. 왜냐면 이 시스템을 유지하려면은 계속 뭔가 여러분을 엮어야 되고 어떤 걸로 동기부여 해드려야 되고 컨텐츠 온라인이니까 돈이 들잖아요. 근데 저희가 그 정도 돈을 충분히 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안 무너질 것 같은 생각이 드니까 어 이게 그러니까 유지가 되고 그 다음에 커, 크게 커진다면, 예를 들어 뭐 지금 우리가 그냥 정량적으로 그냥 뭐랄까 졸꾸러기 커뮤니티가 느슨하게 뭐 한 만 명 정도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게 십만이 되면은, 예를 들어 지금 막 뭐 어떤 친구가 뭐 역경을 이겨내고 막 엠아이티에서 박사를 받았다 뭐 이런 게 나오면은 뭐 십만 되면은 무슨 박사 넘어서 무슨 상 받는 거 나와야 되거든요. 또 시간이 흘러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막 아니면은 뭐 거기서 박사 받은 기술로 뭔가 구현을 해서 세상에 이로운 일을 하고, 아니면 기업을 차려서 뭐 어떤 막 막 뭐 예를 들면 뭐 되게 기업 가치가 뭐 일조 인정받는 뭐 기업의 뭐 창업가가 나온다던가, 아니면 뭐 식당을 하셨는데 그냥 식당만 하시다가 이게 막 너무 대단해 갖고 이게 프랜차이즈에서 막 백오십 개 막 운영하시고, 어? 뭐 이런 분들이 어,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막 가정주부인데 막 아이를 키우면서 애 둘 키워서 막 진짜 너무 힘들고 그랬는데 독서하고 뭐 하다 보니까 가정주부인데 어 내가 나 자존감 올리고 독서로 자존감 올리기 시작을 하면서 갑자기 막 영어를 떼고 막 영어 떼니까 재밌어 갖고 막 불어도 떼고 막 이런 분도 나오고, 예? 이런 분도 나오고, 아니면은 취준생인데 어? 예를 들어 기회가 없어서 공부를 제대로 해볼 기회가 없어서 지방대를 나왔는데 공부라는 걸 깨달아서 혼자 공부해서 막 이해도가 높아져서, 아니 뭐, 뭐 여러 가지 사, 사례가 나올 수 있겠죠. 뭐 해외 뭐 최고 명문으로 뭐 전액장학으로 유학을 간다든가, 아니면 뭐 창업을 해서 성공한다거나 뭐 이런 사례도 나올 수가 있고, 아, 기대가 되는 거죠. 아무튼 저는 그거를 기다리는 재미로 살아요. 어, 강태공이 된 것 같아요. 강태공. 낚시를 탁 던져놓고 이 복잡계라는 바다에 낚시를 딱 던져놓고 크, 블랙스완 하나 건져야 되는데, 그러면서 참 우리 여러분들 중에 또 대단한 분 하나 나와야 되는데, 어, 요런 맛에, 요런 게 진짜 인생 지금 제가 최고의 낙이에요. 낙. 뭐 다른 낙은 거의 없을 정도. 뭐 거의 뭐 제 인생에서 진짜 하, 진짜 이렇게 행복할 수 있나? 여러분, 여러분이 뭐 이겨낸 사례, 뭐 여러분이 뭐 박, 뭐 이렇게 많이 봤잖아요. 저는요. 어제도, 어제도 어, 어, 그거에 무슨 분, 어, 뭐였더라? 어떤 분이 뭐 잘했다고 보내는 거에 제가 되게 간단하게 화이팅이라고 보내주고, 어, 이, 이 주 전에? 일 주 전에는 그 고민 계, 고민 계정 말고 제 개인 계정에 어떤 친구가 되게 어린 여자 친구인데 졸업 선물 읽고 이메일 보낸다고, 그래서 자기가 신체가 꼭 칼퇴시키겠다고. 너무 이쁘잖아요. 예? 그냥 저는 뭐 이런 걸 워낙 많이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안 말해드린 게 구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너무 행복하죠. 그래서 저는 뭐 제 역할 메신저, 그 다음에 뭐 오퍼레이터, 뭐 종, 종이죠, 종. 여종, 여러분의 종, 예? 종이죠, 종. 뭐 종 같은 입장으로서 어, 약간 뭐 여러분이 잘 되게, 그러니까 여러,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분이 속한 시스템에서 더 많은 긍정적 창발이 나올 수 있게 계속 열심히 일해야겠죠. 그게 즐거운 내적 동기에 뭐 지금 저는 그게 뭐 갈망의 영역이기 때문에 뭐 잘할 거고 뭐 잘할, 잘하고 있고 더 잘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계속 제가 뭐 도와드릴 수 있는 만큼, 끌고 갈 수 있을 만큼, 밀어드릴 수 있을 만큼 밀어드릴 테니까 각자 위치에서 늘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